엘비루셈 공모가는 선방, 수요예측은 높고 의무보유는 엄청 낮고 기관 덕분에 정신 혼미 중. 굳이 설명을 안 드려도 여러분들도 비슷한 느낌을 갖게 되실 것 같은데요. 엘비루셈의 공모가가 확정됐습니다. 다행히 희망 공모가 상단을 초과하지는 않았습니다. 14,000원으로 가격 미제시 포함 수요예측 참여 기관의 99.81%가 희망 공모가 상단 초과 가격을 제시했다고 합니다. 먼저 기관 수요예측 경쟁률은 높게 나왔습니다. 1419대 1로 유사한 경쟁률을 보였던 종목으로는 이삭엔지니어링 1427대 1, NBT 1425대 1, 모비릭스 1407대 1이었습니다. SKIET 이전의 상장 종목이라 지금의 분위기와는 조금 달랐지만 세 종목 모두 상장 이래 강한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입니다. 반대로 의무보유 확약 수량은 많이 낮습니다. 기관 배정 완료 후에는 조금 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지만 비슷한 수준의 성적표를 받은 종목들이 좀 마음에 안 드는데요. 제주맥주의 5.47%는 엘비루셈에 비하면 많이 높은 수치였네요. CNC 인터내셔널은 5.28%, HPO는 4.12%로 두 종목은 상장 첫날 시초가가 공모가보다 낮은 상태로 출발했던 종목들이었습니다. 기관 덕분인지 때문인지 정신 혼미 중이라는 표현이 딱 들어맞지 않나요? 청약 참여를 너무 걱정할 정도는 아니지만 비례청약은 둘째 날 경쟁률 확인하시고 신청하시면 큰 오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현재로서는 비례까지 다 참여할 예정입니다. 총 발행 주식수가 2460만 주니까 확정 공모가 14,000원을 곱하면 시가총액은 3,444억 원이 됩니다. 상장 직후 유통 가능 물량은 기타 주주 물량 없이 공모주 600만 주만 있는데요. 비율로는 24.39%입니다. 공모 주식수는 600만 주로 기관액이 75%인 450만 주, 일반액이 25%인 150만 주가 배정됐습니다. 확정 공모가 14,000원 기준 총 공모 금액은 840억 원입니다. 한국투자증권인데요. 일반 투자자에게 배정된 물량은 105만 주이고 균등 물량은 52만 5천 주입니다. 한 주에서 두 주 배정이 예상되고 10주부터 신청이 가능하니까 최소 7만 원이 필요합니다. 온라인 50% 자격은 17,500주까지 신청 가능하고 이때 필요한 자금은 1억 2,250만 원입니다. KB증권은 45만 주에 균등 물량은 22만 5천 주이고 한 주 정도씩은 배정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투자와 중복 청약 가능하고요. 역시 10주 청약 시 7만 원이 필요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우대 200%가 이상하다고 제가 3만 주로 올려놨었는데요. 15,000주가 맞나 봅니다. 빨간색 V자로 체크해 놓은 부분입니다. 온라인 50% 기준 청약 한도는 7,500주이고 5,250만 원이 필요합니다. 아직 계좌가 없으신 분들은 한국투자증권은 모바일 비대면의 경우는 청약 2일차인 6월 3일까지, KB증권은 청약 개시 전인 6월 1일까지 만드시면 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